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팔 회 이십칠 번입니다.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찾는 거고요. 일단은 이 문장 볼까요? 각각의 팀은 어, 뭐 해야 된대요? 노트북을 가져와야 되는데요. 그 노트북이 뭐가 있는 노트북이에요? 무선의 기능, 성능이 있는 노트북을 가져와야 합니다. 아마 콘센트 같은 것들이 제공이 안 돼서 그랬을 거예요. 그럼 여러분, 여기서 어, 보기에 사 번을 보실게요. 주최 측이 제공하는 노트북이 아니고요. 직접 가져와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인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표현들이 있어요. 일단은 each나 여러분 every 다음에는 뭐가 와요? 단수 명사가 온다는 거 기억해야 되겠죠. 그리고 그것이 곧 단수 취급을 한다라는 거. 그래서 is라는 동사를 쓴 걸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be required to가 있어요. 요거는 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. 뭐 해야 한다. 그러니까 must나 have to로 바꿨어도 된다라는 얘기죠. 자, 표현까지 살펴봤습니다.